이제 질문지를 통해서 먼저 어, 본문의 의미를 좀 보고요. 또 그러면서 또 사이사이에 또 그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요. 예수님은 어떻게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게 되셨는가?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심을 알 수 있는가? 여러분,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어, 오 절까지 보면요. 특별히 이제 그때가 어떤 때였는지를 마-, 말하죠. 가이사는 가이사라를 말하고, 아, 아구스토는 아우구스투스, 어, 로마의 황제죠. 어, 정확하게는 옥타비아누스인데, 어, 영을 내렸다는 것은 이제 명령을 내려서 로마가 다스리는 모든 지역에 이제 호적을 하라고 합니다. 예, 세금을 거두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 호적은 이제 구레노가 수리아 총독에 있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하면서 어, 이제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요셉도 마리아도 그 고향이 베들레헴 이었기 때문에 이제 나사렛 동네에서 베들레헴으로 가게 되죠. 어, 근데 이 장면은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냐면 그 메시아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날 걸 말해주고 있냐면 구약에서는 우리가 알듯이 미가 오 장 이 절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자, 이미 어때요? 미가 오 장 이 절에 보면 예수님 그 그리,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걸, 또 그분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목자이고 왕일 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그런데 이제, 어, 여기서 보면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가서 아이를, 아기 예수를 낳았는데, 어, 이것은 그들이 자의적으로 간 게 아니라, 어, 어때요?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로마의 황제 그리고 수리아의 총독을 사용하셔서 이제 그들이 베들레헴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제 하나님의 예언이, 어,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이 왕들을 통하여서 자신의 뜻을 이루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 하나님께서 관여하시고 당신이 작정하신 일들을 이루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런 점에서 어때요? 어, 역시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신 거죠. 왕들보다도 그 왕들을 다스리시는 분이 우리 주님인 걸 여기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당시에 그 로마의 왕이 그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었지만 그 위에 하나님이 계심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어때요? 이 말씀을 읽는 초대교회 성도들은 굉장한 위로를 얻었겠죠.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통해서 정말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시고 어, 로마의 황제를 다스리고 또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런 분이신 분이라는 것을 통해서 어, 다시 한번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이 장면을 통해서 에, 에, 발견할 수 있겠죠. 자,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어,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시고 또 왕들을 통해서 이룬 것을 통해서 그분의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그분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한 분이시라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일반 사람들과 다른 점은 무엇인가? 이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해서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가? 여러분 육 절과 칠 절 보세요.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나셨습니까? 특별히 칠 절 보면 첫 아들, 맏아들이죠. 그 이후에 자녀들이 또 이제 요셉과 마리아에서 태어나는데요. 어, 물론 여기서 이제 첫 아들을 맏아들이라고 해서 좀 더 신학적인 설명을 하는 분도 있어요. 아무튼 어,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웠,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 있을 곳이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장면을 보면요. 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어디 태어나셔서 어디에 누이십니까? 구유, 소위 말해서 이제 짐승들의 먹이통에서 태어나시는 그, 그 태어나셔서 그따가 뉴, 뉴, 두게 하는 거죠. 예, 굉장히 당황스럽고 황당한 그런 일이죠. 근데 그 이유를 이제 여관, 여관 숙소가 없어서 이제 그렇게 됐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물론 이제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기 때문에 예, 그것을 찾지 못하기도 했겠죠. 또 이제 이 장면은 이제 그 요셉과 마리아가 가난하다는 걸 보여주기도 해요. 가난하기 때문에 좀 여유가 있었다라면 이 문제를 해결했겠죠. 근데 한, 한 가지 또 생각해 볼 점 뭐냐면 정말로 사람들이 얼마나 매정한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보통 아이를 낳는다고 하면 어때요? 자기 집이라도 좀 이렇게 잠깐 빼주고 이렇게 아이를 낳을 수 있도록 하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데 어때요? 사람들이 그렇지 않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예수님이 환대받지 못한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 당시, 그 당시 사람뿐만 아니라 정말로 사람들이 악하다. 주님을 환대받지 못했고 사람들은 정말로 어, 주님을 거절하고 거부한 그런 어떤 면들을 여기서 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누가, 아, 요한복음 보게 되면 그런 말씀이 있죠. 요한복음 일 장에 보게 되면 일 장 십 절 십이 절 보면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면 그가 세상에 계셨음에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을 때, 여기 그는 이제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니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기 백성들이 그리스도를 홀대했다는 것을 이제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인간의 악함, 그들이 얼마나 어, 정말로 무정한 자이고 매정한 자인지를, 얼마나 죄인인지를 이제 이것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은 사람으로 태어나셨을 때 환영받지 못했다. 그것을 이 장면을 통해서 인간의 악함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의 한없이 낮아지심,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심, 뭐 이런 면들도 다 함께 보여주고 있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봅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소식을 누가 듣게 되는가? 그들은 어떤 소식을 들었는가? 왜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알리셨다고 생각하는가? 자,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면요. 먼저 그 지역에 이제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었어요. 그런데 주의 사자가, 이게 천사들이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비추고, 어, 비추니까 그들이 굉장히 무서워한 거죠. 굉장히 어때요? 어, 두려운 체험을 한 겁니다. 예기치 못한 일이 그들에게 발생한 거예요. 아, 느닷없이 그 목자들이 저녁에 천사들이 나타나서 이제 자신들에게 비, 빛을 비추는 거죠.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 천사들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무서워하지 말라고 하면서 아주 중요한 복음을 전합니다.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복음인 거죠, 복음. 그것도 모든 사람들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그러면 그 좋은 소식이 뭡니까? 십일 절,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어, 예수님은 예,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죠. 예, 유다 지파로 오셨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세 가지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구주, 그리스도, 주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죠. 자, 먼저요. 어, 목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은 보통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당시의 목자들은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굉장히 그 평판이 안 좋은 사람들이에요. 나쁜 사람들이에요. 좀 사구, 사기꾼 기질이 있는 사람들이고, 또 그들은 가난했고, 그래서 굉장히 부정한 취급을 받았어요. 죄인 취급을 받은 거예요. 사실 목자들은 죄, 죄인들의 대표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사람들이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은 거죠.
우리가 이제 양들을 굉장히 순하게 생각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양들은 고집이 센 자이잖아요. 고집이 센 동물이잖아요. 예, 우리가 생각하는 거와 전혀 다른 거죠. 목자도 어때요? 참 좋게 보지만 그렇지 않은 자였다는 거죠. 굉장히 거칠고 까칠하고 굉장히 대하기 힘든 사람이고, 예, 죄인 취급받은 사람인 겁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이제 천사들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이 놀라운 복음의 소식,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을 알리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죠. 예수님이 바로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오셨다. 그걸 여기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사람으로부터 인정받지 않고 부정한 자들로, 자들인데 그들에게 주님이 찾아오셨다. 예수님은 바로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시다라는 걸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제 목자들에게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리셨다는 것은 또 목자들의 역할의 면에 있어서 또 우리에게 교훈을 주죠. 그분이 참으로 우리의 목자이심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목자를 이야기할 때 어, 실제 양들을 돌보는 목자이기도 하지만 구약에서 말하는 목자들은 왕과 연관이 됩니다. 왜냐하면 목자들이 양들을 돌보는 것처럼 구약에서 목자들을 언급할 때 항상 왕들이 백성들을 돌보는 것과 연관을 짓거든요. 이렇게 주님은 선한 목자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실 것을 여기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분의 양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알듯이 요한복음에 보면 십 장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립니다 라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선한 목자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를 잘 아시죠. 양들을. 목자들이 양을 잘 알듯이 우리를 잘 아신다라고 주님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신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주님이 오셨다. 또 우리를 돌보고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선한 목자로 오셨다라는 것을 이 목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목자들이 또 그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듣게 되냐면 구주, 그리스도, 주님이라는 분으로 듣게 됩니다. 우리의 구세주인 것이죠. 주님이라는 표현요. 이 주님이라는 표현은 당시 로마 황제들에게만 썼던 표현입니다. 예, 이것은 우리에게 그러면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그렇죠. 그들의 왕은 예수님이신 걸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또 예수님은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기다리고 소망한 메시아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겠다 한 그분인 걸 여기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어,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실 분인 걸 여기서 보여주고 있고요. 예수님이 또한 주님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신 걸 말씀해 주고 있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 정말로 복된 소식은 뭘까요?
그렇습니다. 어, 예수님이 이러한 놀라운 분이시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돌보시고 다스리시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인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의 백성들에게는 어땠을까요? 하나님 백성들에게는 정말로 핍박과 고난이 있었잖아요. 특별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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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곳의 왕들, 로마 황제라든가 또, 또 많은 핍박들이 있었기 때문에, 에, 그런데 주님이, 예수님이 바로 너희들을 돌볼 왕이라는 이 말, 말씀과 메시지는 굉장한 위로와 힘이 되었을 거로 여겨집니다. 에, 우리도 어때요? 우리는 너무 많은 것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없어도 살 수 있잖아요. <laughs> 사실 그건 아닌데, 그래서 이것들이 다가오지 않죠, 잘. 우리는 너무 평화로운 시대에 살고 있고 풍족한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왕이시고 그분이 우리를 돌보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에 대해서 크게 다가오지 않아요. 왜냐하면 너무나 풍족한 시대에 살고 있고 그 고난이라든가 이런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이것으로부터 벗어나야 되죠. 진정한 우리의 위로와 기쁨과 우리에게 정말 자유를 주신 분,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붙들고 나아가야 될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특별히요, 어, 여기서 보게 되면 예수님은 강보에 에, 에, 쌓여 구유에 누이게 된 걸 여기서 볼 수 있는데요. 더 추가적으로 이야기하면 예수님은 이렇게 태어나실 때부터 비참하게 태어나셨고요. 또 예수님의 죽음도 어때요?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비참하게 죽음을 맛보셨죠. 사실 예수님의 태어남과 예수님의 인생의 끝은 어때요? 비참함으로 시작해서 비참함으로 끝났습니다. 어, 근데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을 수 있나요? 예수님의 이러한 죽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죠. 사실 예수님의 부활이라든가 어떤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기적, 이것을 믿기를 좋아하죠. 근데 정말로 우리의 믿음의 핵심은요, 물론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떼어놓을 수는 없지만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사실 우리가 구원을 얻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비참함, 예수님의 정말로 그런 고난, 예수님의 정말로 무기력함, 예수님이 정말로 어, 어, 낮아지심, 이러한 것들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거죠. 십자가의 말씀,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한 도전이 되는 겁니다. 어, 어느 누가 그리스도의 이렇게 형편없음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 얻는다라고 믿을 수 있을까요? 우리야 믿어서 이것이 의미가 있지만, 다시 말해서 십자가의 죽음과 예수님의 사람으로 오심과 이 낮아지심이 하나님의 지혜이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믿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어때요? 예수님의 사람으로 오심과 예수님의 죽으심이 그것이 어떻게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건 믿지도 않으니까요. 그래서 사실은 어때요? 십자가의 죽음, 예수님의 낮아지심, 예수님의 비참함은요, 사람들에게 걸림돌이 됩니다. 우리는 그걸 믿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게 걸림돌이 되죠. 그것으로 사람을 구원한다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으로, 사람으로 오심으로, 고난을 받으심으로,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놀라운 은혜인 거죠. 그래서 사실은 복음은요, 어, 이런 주님의 낮아지심을 믿음으로, 주님의 정말로 연약하심을 믿음으로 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것이 먼저라는 거죠. 예. 예. 근데 많은 경우 우리가 이제 너무 그리스도의 능력, 기적, 부활, 막 높아지심만을 강조하는데, 예, 그것이 먼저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 먼저예요. 그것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높아지셨기 때문에, 예, 그것을 거치지 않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능력, 부활, 어떤 기적, 역사하심만을 믿는 것은 굉장히 우리가 그 순서가 틀린 것입니다. 여러분은 정말로 그리스도의 이 비참함, 낮아지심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의 구원의 핵심, 여러분의 믿음의 핵심은 바로 이거입니까? 저는 묻고 싶습니다. 우리도 본받고 따라가야 될 부분이 이런 부분인 것이죠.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따라서 우리가 겸손히 주님을 섬기며 우리 또한 이러한 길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의 핵심인 거죠. 근데 지금 우리나라의 기독교가 너무나 능력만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기적과 어떤 체험, 역사하심, 막 어떤 성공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굉장히 위험한 신학인 거예요. 낮아지심 없이 능력이 없어요. 높아지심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과 함께 높아지심을 같이 여러분이 믿으셔야 되는 겁니다. 예. 자, 사 번입니다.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께 찬송한다. 그들의 찬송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여러분 십삼 절 십사 절 보면 이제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렇죠. 보통 우리가 이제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스도의 탄생은요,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이 됐다는 겁니다. 어, 그리스도의 탄생은 하나님 편에서는 어때요? 굉장히 사실은 어, 낮아지심이고 고, 고, 고난이죠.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것이 또한 우리에게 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평화를 가져다 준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의 탄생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평화는 어, 죄사함을 받고 주님과 화목하게 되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 하나님과 화목하는 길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 시작이 바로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셨다는 거죠. 사람으로 오심으로 그 하나님의 평화, 하나님과 화목됨이 열리게 됐다는 겁니다. 놀라운 은혜인 거죠. 놀라운 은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성탄절을 생각할 때마다 어, 여러분이 그 그리스도의 오심을 늘 생각하시고, 그리스도의 오심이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가 주님과 화목하게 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여러분이 생각하고 감사하고, 그분의 죄사함과 그분의 주신 놀라운 이 평화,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다시 교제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함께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예수님이 사람의, 사람으로 오심으로 이렇게 됐다는 걸 여기서 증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오 번입니다. 목자들은 천사들이 전하여 준 말에 어떻게 반응하는가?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이제 목자들이 어때요? 천사들의 메시지를 듣죠. 그리고 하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어떤 그런 모습도 그들은 들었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놀라운 체험을 한 겁니다. 사실 굉장히 갑작스럽게 일어나기도 하고 또 굉장히 예기치 못하는 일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 거죠. 어, 당황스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천사들이 떠나서 목자들이 이제 정말로 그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된가, 우리가 베들레헴에 가가지고 이루어진 걸 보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빨리 가서 이제 어, 그들이 찾았겠죠. 결국 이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이, 그 만나서 뭐라고 하냐면 천사들이 자신들에게 이야기해 준 내용들을 쭉 이야기해요. 다시 말해서 복음을 제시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그 모인 사람에게, 마리아와 요셉에게 이제 전한 것이죠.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놀랍게 여기되, 아마도 이제 이 장면은 다른 사람도 함께 있었다는 걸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이제 마리아가 어때요? 그들이 말한 걸 마음에 듣고 새겨요.
이거 이제 깊이 생각을 한 거죠. 그 의미, 복음에 대한 의미를 생각한 거고, 또 이제 목자들이 어때요? 어, 자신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간다라고 말합니다. 자, 목자들은 뭘 경험한 겁니까? 어, 하나님이 천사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주신 복음이 어때요? 사실인 것을 목격을 한 거죠. 예, 거짓이 아니라는 거죠. 그 어떤 표적을 받고 또 실제로 어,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진 걸 보면서 그 내용들을 이제 다 이야기하죠. 이 목자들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그런 복음을 이루시고 또 그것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란 걸 그들이 여기서 이제 보게 되는 거죠. 자, 이 뒷부분을 정리하면요, 이렇습니다. 어, 특별히 이제 복음을 들었던 마리아는 그 내용을 마음에 새겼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어, 마음에 새겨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목자들은 그 듣고 본 것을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장면은 우리가 어, 깊이 생각해야 될 부분이죠. 복음을 듣고 우리가 정말로 어, 마음에 새기고 생각하는 게 필요하다. 두 번째는 또 하나님의 그 복음의 성취를 통해서 영광을 돌리는 걸 통해서 정말로 주님이 우리에게 하셨던, 구약 백성들에게 하셨던 그 말씀을 이루시는 이 장면을 보고도 또 우리가 어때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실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예배하고 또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생각하면서 찬송하고 경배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을 우리에게 이제 교훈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어, 예수님은 사람으로 오셨지만 이 모든 과정에 하나님께서 관여하셔서 어, 당시 어, 모든 나라의 왕이라고 말하는 로마 황제를 통해서 또 그 당시 다스리고 있는 그런 총독을 통해서 어, 자신의 뜻을 이루시면서 누가 참 왕인가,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신 분이 누구신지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한 위로가 되죠. 어, 세상의 대통령과 또 세상의 권력자들이 진정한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게 아니고 또 진정한 우리의 통치자와 다스림, 다스리는 자가 아니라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시라는 걸 여러분이 생각하시고요. 이러한 모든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복음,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 죄사함, 영원한 생명, 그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가 진정한 위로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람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이 깊이 생각하시면서 위로를 받으시고요. 그분을 의지하고 더 사랑하시는 여러분이 삶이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으로 오심으로 정말로 비천한 그런 어떤 환경 속에서 태어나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런 고난과 비참함을 통해서 그 이후에도 주님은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그러셨지만, 이러한 비참과 또한 낮아짐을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신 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죽음으로, 주님은 비참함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정말로 이렇게 연약한 분 같지만 오히려 주님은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도 그래요. 우리의 강함이 진정한 능력이 아니라 우리가 낮아지고 겸손하고 주님의 길을 따르고 내 뜻과 내 생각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것들을 하고 우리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이 복음과 합당한 삶이란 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세상 사람들처럼 어떤 많은 것들을 갖지 못하고 또 어떤 높은 위치와 또 많은 권세를 갖지 못할지라도 그것이 여러분이 성공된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성공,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해주고 싶어요. 하나님이 사람들을 평가하는 기준은 우리 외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얼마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느냐를 통해서 주님 우리를 평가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하나님은 어때요? 공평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처음부터 다요, 공정하지 않아요. 공평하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부자로 태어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가난하게 태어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머리가 똑똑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머리가 똑똑하지 않은 사람도 많아요. 어떤 사람은 건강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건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들의 환경 자체가 모든 사람마다 출발이 다 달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그들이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이 보시는 건 뭘까요? 그들이 높아지고 낮았냐, 아니면 뭘 갖고 있느냐, 뭘 누렸느냐, 어떤 명예와 어떤 재산과 어떤 권력과 뭐 어떤 것들을 가졌나를 통해서 주님 우리를 평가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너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했느냐에 따라서 주님 우리를 평가하신 거예요. 그런 점에서 공평한 거예요.
그, 그것도 그렇게 해야지만이 또 공평한 겁니다. 하나님은 그걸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정말로 공의로운 분이신 거예요. 그렇죠? 왜요? 어떤 처지에 있든지 간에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것, 그거 다 가능하든 하잖아요. 우리가 있든지 없든지 소유하든지 없든지 아니면 많은 것들을 누리든지 그러지 않든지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 다시 한번 여러분이 생각하시면서요, 주님을 사랑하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삶입니다. 또 그것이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늘 주의 복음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섬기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십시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요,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을 생각하십시다. 그분이 우리의 왕이시고 그분의 낮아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참된 우리의 기쁨과 위로와 복음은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 주간에 또 평생 동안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자비를 생각하시면서 주님을 더 바라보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주의 은혜와 주의 자비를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